와우. 거지. 여기는 식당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여길 많이 가네요. 맛집인가? 밥을 먹고 와갖고. 여기는 그냥 구글에서 검색한 카페인데요. 비행기를 이렇게 개조해갖고 카페를 만드는가 봐요. 실제로 보니까 엄청 크네요. 여기도 카페인가 본데 커피를 먹는데? 왠지 느낌이 여기 안 할 것 같은데 사람들이 저기에서 커피를 먹는 거 보니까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그냥 비행기 보면서 먹는 건가? 사람 없으니까 잠깐 마스크 좀 내릴게요. 실제 비행기 같아요. 와, 엔진. 영업을 안 하는 건가? 아니, 어저께 밤에 그렇게 추웠는데 이렇게 덥다고요? 어젯밤에 진짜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저는. 오늘은 날씨가 장난 아니네요. 사람들이 왜 여기서 커피를 안 먹고 저기서 먹을까? 모르겠네. 아, 안 하네. 그럼 그렇지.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안 하네요, 안 해. 관광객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어딜 가든 가게가 안 하는 데가 많네요. 저도 저기서 커피나 한 잔 먹고 마사지를 받고 싶은데 숙소 근처에는 마사지 하는 데가 없어갖고 마사지를 검색해서 가야 되나? 여기가 코랏 시내에서 한 15km? 그 정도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와, 크기 진짜 크네요. 보잉인가? 그냥 여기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려고요. 근처에 관광지가 뭐가 있나 한번 보고, 근처에 있으면 가고 없으면 이따 저녁에는 야시장 가려고 그래요. 근처에 찾아보고.
설탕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들었네. 화장실 물 난리 났네. 여기 오니까 조금 여행 온 것 같네요. 좋다. 거치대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편하네요. 떨어지진 않을 것 같고 충전은 못하지만 이게 최상인 것 같습니다. 출발. 이런 자갈길 조심. 언제 미끄러질지 몰라요. 천천히. 여기 우회전은 저희 나라 좌회전이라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좌측 통행. 태국은 오토바이가 무조건 갓길로 다니더라고요. 정말 빨리 달리지 않는 오토바이 아닌 이상은 거의 다 갓길로 다니더라고요. 차도로 못 다니게 돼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천천히 가니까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세븐원 야시장이라는 데고요. 구글에서 보니까 엄청 크길래 한번 와봤어요. 좀 전에 마사지를 받고, 근데 마사지 너무 너무 손톱으로 막 긁고 막 그래갖고 너무 안 좋았었고, 저녁 먹으려고 여기 세븐원 야시장에 왔습니다. 규모가 엄청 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천천히 한번 둘러볼게요. 가네.
여기 바라클라바는 안 팔겠죠? 마사지를, 오일 마사지 받았는데 손톱이 길다고 아프다고 했는데 계속 영어를 못해서 손톱을 계속 긁어갖고 지금 엄청 쓰라리네요, 등이. 여기서 방향감각 잃어서 오토바이 주차하는데 모르면은 낭패겠는데 이거 규모가 엄청 커요. 요즘에 영상을 찍으니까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이 가네요. 오토바이 확실히 없나? 저기 바이크 용품점 있는 것 같은데? 와, 여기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코랏 한 번쯤 오시면 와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바라클라바는 없을 것 같은데? 헬멧 이런 거만 파는 것 같네. 신용품 파는 데인가 봐요. 아니 지금 얼굴을 물티슈로 닦고 나왔어야 될 것 같은데 막 여기저기 얼굴에 매연이 겁나 묻더라고요. 여기 있으면. 뭐 파는데? 뭐 좀 먹어야겠다. 원래 되는 오토바이 되는 데가 아니라 제가 반대쪽 길로 들어와서 여기 막 돌아다니면 길 잊어먹겠다. 팟타이 먹어야지. 김이 있네, 한국 김이. 와, 먹을 게 진짜 많다. 고구마. Thank you. 케밥집이 줄이 엄청 많네. 맛집인가?
3ไม้50ครับลูกค้า3ไม้ลด10 บาท 3ไม้ได้ลด10 บาท อันเนี้ยใช่อย่างเงี้ยครับ
어? 아, no, no.
50 แค่นี้ครับ
Two. ขอบคุณครับ How much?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진짜 싸다. 팟타이가 다 떨어져서 파시유 샀는데요. 20바트밖에 안 해요. 여기 시장이 물가가 방콕에 비해서 진짜 싸네. 저 망고밥을 제가 며칠 전에 100바트에 먹었는데 저기 지금 40바트에 팔아요. 그 물가가 엄청 싼 거네요. 시골이라 그런가? 시골 아닌데 여기? 사다 보니까 너무 많이 산 것 같긴 한데 이것저것 많이 사봤어요. 그리고 워낙 싸서 얼마 정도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코코넛 쉐이크, 이거는 캐시유. 뭐지 이거? 팟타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도 처음 먹어봐요. 그리고 꼬치, 게맛살 꼬치. 그리고 이것도 꼬치. 꼬치 종류를 많이 샀네. 센터. 이거 정확히 무슨 맛이냐면은 그 물엿 아시죠? 물엿. 물엿 맛 나요. 혹시 물엿 맛이 나지 면에서? 희한하네. 와. 피클.
아니, 이렇게 고무줄을 쓰는 거야. 풀기 힘들게. 이걸 천천히 먹고 숙소 가서 자야겠네요. 어? 소스가 맛있네요. 여기 사와서 먹어도 되는 거겠죠? 뭐 그렇게 많이 사지도 않았네. 엄청 많이 산 줄 알았는데. 망고밥을 사려다가 그 아줌마가 옆에 있는 남자의 머리 뒤잡아주듯이 머리를 막 헤집고 있길래 안 샀어요. 찝찝해서. 음식이 다 다네요. 쏨땀 하나 먹고 싶은데 쏨땀 파는 데가 없네. 땅콩 소스구나? 팟타이 먹고 싶었는데 팟타이가 다 팔려갖고. 여기 시장이 얼마나 크길래 저런 셔틀까지 다니지? 저것도 외국인은 타지도 못할 것 같아요. 몰라서. 여기 MR다이 가려고 그랬는데 MR다이 닫았네요. 저는 맛있게 잘 먹고 이제 호텔로 갑니다. 배가 너무 부르네요. 코랏 사람들은 여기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시장도 너무 커서 제가 다 둘러보지도 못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거 셔틀버스 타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노선을 모르니까 외국인은 탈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일로 나가도 되나?